쓰리디 모델링으로 아이디어 시각화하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틴커캐드 회원 가입 방법과 이름 바꾸기, 작업 평면 조작하기, 저장하기 등에 대해서 틴커캐드의 기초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틴커캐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구글 크롬에서 틴커캐드, 틴커캐드를 검색해주고 어, 상단에 보면은 틴커캐드라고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런 화면이 나왔나요? 오른쪽 위에 보면은 등록이라고 있습니다. 등록을 클릭합니다. 자, 틴커캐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학교에서 선생님과 할 때에는 학생 수업 참여로 어, 할 수가 있고요. 개별로 사용할 때는 요 개인 계정을 생성해야만 합니다. 이메일로 등록을 눌러주고요. 사용자 이름, 암호, 계정을 작성 누르게 되면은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어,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어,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부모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돼요. 입력 후에 보내기를 하게 되면은 이메일이 부모님의 그 이메일 주소로 해서 메일이 하나 발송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모님께 부탁을 해서 그 이메일에 나오는 절차대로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개인 아까 만들었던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하면은 이런 화면이 나타나죠. 이 중에서 왼쪽, 왼쪽에 보면은 수업, 디자인, 튜토리얼이 있는데 디자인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을 클릭하고 내 디자인에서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또 세 가지가 나오는데 우리가 하는 것은 쓰리디 디자인이죠. 클릭하고 잠시 기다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쓰리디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좌측 상단에 보면은 이렇게 이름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작업하고자 하는 내용에 관련된 이름으로 클릭을 해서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초 익히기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름을 바꾸었으면은 오른쪽에 보면은 기본 쉐입라고 되어 있고 그 밑에 여러 가지 도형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상자, 네, 상자를 클릭하고 작업 평면 위에다가 가져와서 클릭을 한번 더 하면은 이렇게 작업 평면 위에 상자가 나타납니다. 자, 이때 마우스 휠을 위로 한번 올려볼까요? 위로 올리고 또 아래로 또 한번 돌려보고, 자, 이렇게 되면은 확대와 축소를 할 수가 있고요. 확대와 축소는 왼쪽에 보시면은 더하기, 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더하기를 누르고 빼기를 눌러도 확대 축소가 아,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을 꾹 누르세요. 꾹 누르고 좌우, 상하, 그리고 이렇게 대각선도요. 이렇게 하면 작업 평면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 오른쪽을 꾹 누르고요. 자, 돌려볼까요? 네, 움직이면은 이 작업 평면이 삼백육십 도로 다 돌아갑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부분을 이제 작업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거고요. 왼쪽 상단에 보면은 지금 큐브 모양도 함께 움직이고 있죠. 자, 이 큐브, 큐브를 잡고 또 돌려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큐브 같은 경우는 어, 작업할 때 원하는 면을 누르게 되면은 그 면을 보여주고, 또 꼭지점, 꼭지점도, 그리고 모서리, 모서리 누르면 원하는 방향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처음에 우리가 처음에 보았던 작업 평면으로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왼쪽 위에 보면은 Home View라고 있습니다. Home View를 누르면 쉽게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Home View를 잘 활용하면 되고요. 또 한 가지 더, 왼쪽에 보면은 Home View 바로 밑에 네, View 맞춤이라고 있는데, View 맞춤을 누르게 되면은 네, 선택한 개체가 이렇게 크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갈 때에는 Home View를 다시 누르면 되겠죠. 자, 이렇게, 어, 디자인이 완성이 되었다면은 저장을 해야 될 텐데요. 어, 어디에서 어떻게 저장을 해야 될까요? 네, 틴커캐드는 별도의 저장 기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자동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틴커캐드 요 로고를 누르고 메인 화면으로 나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든 디자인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어, 저장이 되어 있고요. 어, 이 디자인을 편집하고 싶으면은 이 항목 편집을 클릭해서 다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추가적인 작업을 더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디자인을 삭제할 때에는 메인 화면에서 여기 보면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설정. 얘를 누르고 삭제, 삭제를 클릭해서 네, 삭제를 한 번 더 눌러주면은 네, 디자인이 사라집니다. 네, 이렇게 삭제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틴커캐드 회원가입 방법, 이름 바꾸기, 작업 평면 조작하기, 저장하기 등 틴커캐드 기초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